영어 공부를 처음 하시는 분들 기초 영단어 공부하기 힘들죠. 오늘 이렇게 한번 저와 함께 영어 단어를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20가지를 공부할 텐데 여러분 편안하게 같이 크게 따라하면서 같이 영상을 보는 거예요. 자첫 번째 요 단어는 비라고 있습니다. 여기 비가 내리죠. 요 한국말 비랑 비슷해요. 근데 이게 무슨 뜻인지 잘 몰라. 지금부터는 이렇게 기억하세요. 그냥 이거를 존재하다라고 일단은 여러분 생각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to be or not to be 이것도 해석할 수 있어요. 존재하거나 존재하지 않거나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사느냐 죽느냐 이런 뜻인데 일단 여러분 이 be를 사람들이 정말 힘들어하니까 존재하다로 기억하는 거예요. 일단은 그러면은 I want to be or doctor 라고 합니다. 그러면 나는 want의 의미는 원하다예요. 그러면 존재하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되고 싶다. 뭐가 되고 싶다? a doctor. doctor는 의사입니다. 그래서 나는 의사가 되고 싶다란 뜻이에요. 자, 다음. I want to be happy. 여러분, happy는 뭘까요? 행복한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나는 원한다, 존재하기를 행복한. 그러니까 행복해지고 싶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비가 나오면은, 아, 존재하다. 라고 일단은 생각하시죠. 다음은 it이라는 동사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it. 이, it은 막이 먹는 행동에 초점을 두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I eat food. 하면은 나는 먹는다. I는 나는 이란 뜻이에요. eat, 먹는다, food, 음식을. 여러분, 이렇게 맛있게 생긴 음식이 보이죠? 이걸 그냥 food라고 하면 됩니다. 자, 다음이에요. I eat apples. 나는 먹는다, 사과를. 근데 여러분 뒤에 s가 있었죠? 이 s는 여러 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apple 하면 사과 하나예요. apples 사과 여러 개. 나는 사과 여러 개를 먹는다. 이렇게 하면 돼요. 자, 다음 나오는 단어 한번 읽어보죠. w는 우 발음이에요. 그래서 want. 이거 읽을 때 want 이렇게 읽으시면 안 됩니다. 입술을 쭉 빼면서 want. 원하다 라는 뜻이야. 나는 너를 원해. I want you. 이렇게 가는 거야. 자, 그러면은, I want to eat. 무슨 말일까요? 나는 원한다, 먹는 걸. 어렵지 않죠? I want to eat food. 나는 원한다, 먹는 걸, 음식을. I want to eat Apples. 이거 해석 되나요 여러분? 나는 원한다. 뭐를? 사과들을. 이렇게 여러분이 스스로 해석을 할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C라고 합니다. 이 e 발음은 이라고 읽어요. 여러분 이 이빨에 치아가 있죠? 치아가 이히 이히 이렇게 하니까 이 e 발음이에요. 그래서 C 하면은 보이다 라는 뜻이에요. 내가 쳐다보는 게 아니에요. 뭐뭐 뭐 있네? 그냥 보이는 거. 그냥 보이면 C. 여기 A, B, C가 있죠. 이 C가 여러분 그냥 보이네? C. I see trees. 보이죠 여러분? 나는 나무들을 본다. S가 있습니까? 여러 개. I see apples. 해석 되나요? 사과들이 아주 잘했습니다. 다음은 이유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y는 이 발음이 나죠. 그래서 이, y u 를 되게 빨리 발음하는 거예요. 그냥 you 이게 아니라 you, you 이 발음입니다. 그래서 이유 하면 은 너, 너희들 요런 느낌. 한 명도 되고 여러 명도 돼요. 자, 이거 읽으면 I see you. 나는 쳐다본다 너를. 맞을까요? 틀릴까요? 얘는 틀린 겁니다. 왜? see는 보이는 거예요. 나는 너가 보이네. 내가 숨바꼭질할 때 어, 거기 있네. 너 보여. 이 느낌이 I see you라는 뜻이고 You see trees. 무슨 뜻일까요? 너는 see, 본다. 뭐를? trees, 나무들을. 그러니까 이렇게 의식해서 쳐다보는 게 아닙니다. 그냥 너는 그냥 보이는 거예요. 나무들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자, 좋아요. 다음은 do라고 읽어요. 근데 이 do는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물론 하다라는 뜻이 있지만, 여기서는 의문문 앞에서 사용하는 대동사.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뭔가를 물어볼 때맨 앞에다 do를 쓰라는 소리예요. 뜻은 없다. 그냥 의문문을 표현하는 단어다. 자, 갑니다. Do you like apples? 읽으면 그렇죠. 그럼 뭐예요? 얘는 뜻이 없어요. 너는 like 좋아하니 사과들을 어렵지 않죠? Do you want to eat food? 그러니까 얘는 뜻이 없어요. 너는 원하니 먹는 걸 음식 이렇게 하나씩 가는 겁니다. 자, 음식은 food, food 아니에요. food truck 아니에요. food truck 이렇게 f 발음을 제대로 해야 돼요. 자, 다음입니다. 얘가 발음이 어려워요. 우리 흔히 포크 그러죠. 포크가 아니다. 여러분, R 발음 살려서 p o r k 이게 R 발음 못할 것 같으면 여러분, 입을 크게 벌리세요. 여기 장미 한 송이가 있습니다. 그럼 장미는 영어로 로즈가 아니에요. rose. 로즈. 크게. rose. 얘도. 포크가 아니라 'park', p o r k 이 발음 정말 중요해요. '돼지고기'란 뜻, 살아있는 돼지는 'pig', 돼지고기는 'park', 얘가 사실은 불어에서 온 겁니다. 자, 그럼 갑니다. I want to eat pork. 무슨 뜻일까요? 나는, 원한다. 먹는 것을 돼지고기. 와우, wow. look at the pork. I want to eat the pork. 이렇게 쓸수 있는 want to eat 얘도 같이 가는 겁니다. 자, 다음이죠. Do you want to eat pork? 여러분, 이 앞에 있는 두는 뭐라고 했어요? 물어볼 때 쓰는 두라고 했죠. 해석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러면은 그냥 가는 거야. 너는 원하니 먹는 걸 돼지고기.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잘 들어보세요. Do you want to eat pork? 짠! 맛있겠다. 다음이에요. kid. 이거를 kid. 의 발음을 영어에서는 넣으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kid. 의미는 바로 어린 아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I want to be a kid. 여러분, be는 제가 뭐라고 했어요? 비 내리는 게 아니죠. 존재하다. 라고 해석하라 했습니다. 그럼 나는 원해존재하기를 아이로. 무슨 말이에요? 아이가 되고 싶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 B 자체는 해석하기가 되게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그냥 존재하다라고만 해석하고 그냥 되고 싶다. Want to be 하면은 되고 싶다. 존재하고 싶다니까 되고 싶은 거죠. 나는 아이가 되고 싶어요. 어, 선생님, 질문 있어요. 이 어는 뭐예요? 이 어는 하나를 의미합니다. 여기 어린아이 한 명이 있죠? 키드라고 안 하고, 어키드. 여기 빡빡빡빡 닭이 한 마리 있습니다. 어치킨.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다음, do you like keys? 얘는 s 발음이 z 발음이 나요. 키드가 아니라 keys. keys z 발음이죠. 이 앞에 있는 두는 소리가? 아니, 소리가 아니죠. 뜻이 없습니다. 물어보는 거야. 너는 좋아하니 키즈니까. 아이 한 명이에요? 여러 명이에요. 그렇죠? 여러 명. 너 애기 여러 명 좋아해? 라는 뜻이 되는 거죠. Do you like kids? 다음은 boy라고 합니다. 여러분, 학교 다닐 때, 중학교 1학년 때 I'm a boy, you are a girl. 이런 문장 많이 봤죠. 그래서 boy의 의미는 남자아이, 소년이란 뜻입니다. 여러분 야구장 가면 막 이렇게 볼 보이 들어지볼 보이. 그 boy예요. boy. 또는 이렇게 막 cowboy. 들어봤죠? 갑니다. Do you want to be a boy? 무슨 말일까요? 자, 앞에 있는 두는 물어보는 거예요. 너는 원하니, 존재하기를. 아, 그러니까, 되고 싶니란 뜻이지. 뭐가? A boy. 소년이 되고 싶니. I want to see boys. 여기서 S는 Z 발음을 내요. 그래서, boys가 아니라, boys. S가 붙었으니까, 한 명이에요? 여러 명이에요. 그렇죠. 여러 명입니다. I want to see boys. 나는 원한다. 보는 걸 소년들을. 이렇게 갈수 있습니다. 자, 다음이에요. 얘는 have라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have. 물론, have가 먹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갖고 있다라고 여렸다는 기억하시죠? I want to have keys. 무슨 뜻일까요? 나는 want, 원해요. to have, 갖고 싶기를. 갖고 싶다는 소리죠. want to have, 갖고 싶다. want to eat, 먹고 싶다. want to be, 되고 싶다. 여러분, 확실히 머릿속에 넣어야 됩니다. 그럼 나는 갖고 싶어요? 아이들을. Do you want to have keys 라고 했던 소리는 앞에 있는 두는 해석하지 말고 너는 원하니? 갖고 싶은 거죠. 아이들을. 물어보는 겁니다. Do you want to have keys 다음은 run 여러분 중요한 게 런이라고 읽으면 안 돼요. 야구할 때 이렇게 막 땅! 홈런이라고 하죠. 홈런 이렇게 읽으면 안 되고 알 발음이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알 발음은 입을 크게 벌려서 런 이렇게 런 달리다는 라 뜻이에요. 홈은 집이죠. 그러니까 집으로 달려오는 거니까 홈런이에요. 그래서 I run. 나는 달린다. 끝. Do you want to run? Do you want to run? 이렇게 읽으시면 안 됩니다. Do you want to run? 얘는 아무 뜻이 없고 물어보는 거고 너는 원하니? 달리는 걸. 이렇게 가는 거죠. 자, 다음입니다. 얘가 ir 발음이 있어요. 그래서 걸. 여러분, 윷놀이 하다보면, 도개걸. 이걸이 아닙니다. R 발음을 살려주대요. 걸. 여기서 혀를 천장에 안 대면서, 걸. 이렇게 하는 거예요. R과 L이 동시에 있어요. 이렇게. 걸. 이 발음이에요. 걸. 좋습니다. 힘들면 그냥, 걸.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여자아이예요 I see a girl. 좋아요. 나는 본다 여자 아이를 한 명이죠. 근데 여러분 see 쳐다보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냥 어 여자 한 명이 어여기 여러분. 여자 한명 보이죠. 오! Oh, I see a girl. 여자 한 명이 보이네. 이런 느낌. Do you want to have r 걸. 너는 원하니 갖기를 여자이한 명을. 그러니까 우리가 딸을 낳고 싶을 때, do you want to have a girl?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요게 여러분 어려워요. 자 얘는 한번 읽어볼게요. R 알 발음이요. R 여기 R이 있죠. 이 R에서 사람이 깨어나는 게 아니라 이 R인데. 가 천장이 안 닿습니다. R 이렇게 R 얘는 여러분 존재하다라고 있어요. 어 선생님 존재하다면은 B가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B가 되는 건데 얘가 형태가 바뀌어요. 언제 바뀌냐면은 U 얘가 나오면은 이 B가 R로 바뀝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게 유럽어는 여러분 주어에 따라서 동사가 막 바뀌어요. 한국말은 비에 있는 말이 바뀌죠. 하다, 했다, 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근데 영어는 이 동사가 바뀝니다. 그냥 이게 유럽어가 특징이 이래요. 그래서 유가 나오면은 얘로 바뀌는 거야, 비도, 비가. 자, 갑니다. 원래는 be you, happy, 이렇게 되는 게 맞는데, 어? 유가 나왔네? 그러면 B가 뭘로 바뀐다? R로 바뀌는 거예요. 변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Are you happy? 뜻은, 얘는 그냥 존재하다. 너는 존재하니? 행복을. 그러니까 행복한 상태로 존재하니? 너 행복하니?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여기 지금 누가 해물 붓고 있어. 그러니까 행복해. 그래서, Are you happy? 그래서 너는 행복하니?라고 하고 자 밑에 거 are you a girl? 너는 여자 아이니? 너는 존재하니 여자 아이로 그러니까 너가 여자 아이니라는 뜻이 되는 거죠. 이 are 상당히 어려요, 워 여러분. b가 바뀐 거다. 일단 요렇게 기억하시고 자 다음입니다. 얘는 book book 뜻은 책이란 뜻이에요. 이게 사실은 책인데 종이를 여러 개를 붙여가지고 만든 하나의 이러한 물질. 요거를 b 이라고해요 우리가 제가 왜 이렇게 알려주냐면, 통장. 통장 영어로 뭐예요? 그것도 b o o 북이 될수 있는 거다. 종이를 격히 없이 싸서 만든 거니까. 일단 여러분, 그냥 우린 책으로 공부합니다. 책. 묵은 책이야. I have books. S가 붙었네요. 나는 갖고 있다. 책들을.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자, 다음. Do you have a book? 얘는 뜻이 없죠? 물어보는 거. 너는? 그렇죠. 책한권 갖고 있니? 라는 뜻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읽어볼게요. 피자. 손을 피자. 피자랑 비슷하죠. 손을 피자. 그래서 명사로 피자입니다. 얘는 이탈리아어라서 영어 읽기 규칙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어쨌든, do you want to eat pizza? 무슨 뜻일까요? 얘는 뜻이 없죠. 물어보는 거. 너는 원하니 먹기를 피자를? 그럼 피자 한 판을 먹기를 원하니?라고 하면은, do you want to eat a pizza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가 들어간 거는 하나. 하나를 뜻합니다. I want to eat pizza. 나는 원한다. 먹는 걸 피자. 어, 선생님, 여기는 왜 어가 안 들어왔어요? 그 이유는 한 판을 먹는다는 뜻이 아니야. 피자 한 조각이 될수 있고 피자 세 판이 될수 있고 그냥, 그냥 피자 자체. 그래서 그냥 피자라고 얘기합니다. 자, 다음이에요. have. 어, 그, 공부한 거죠, 여러분. 어? 공부한 거왜또 하지? 여기서는 먹다라는 뜻이 있어요. 어, 그러면 여러분, it, have. 두개 차이점을 알아야 됩니다. 이 it은 제가 이게 먹는 거에 초점을 두는 게 a t 이고 have는 먹는 것보다는 그냥 그 분위기, 먹으면서 이야기도 하고 시간도 함께 보내고, 그럴 때는 'have'를 써요. 자, 갑니다. I want to have pork라고 했습니다. 그럼 나는 원한다. 먹는 걸, pork, 돼지고기를. 근데 이은 그냥 이렇게 먹는 거예요. 'have'는 음, 짜기, 짠 한잔 하면서 얘기하면서 먹는 거. 어, 선생님, 이게 가지다도 되지 않아요? 당연합니다. 가지다라고도 해석을 할수 있어요. 근데 먹는 걸 갖고 있다는 소리는 먹는다는 소리죠. 이게 먹는 거 앞에서는 have는 먹다로 해석하는 게 좋아요. Do you want to have pizza? 해석이 되죠. 너는 원하니? 먹는 걸. 뭐를? 피자를. Do you want to have pizza? 아, 좋아요. 여러분, 이해가 조금씩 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like. 좋아하다란 뜻이에요. 동사죠. 동사는 움직이는 겁니다. Do you like keys? 뜻이 뭘까요? 얘는 뜻이었고, 너는 좋아하니 아이들을 I like 피자 나는 좋아한다 피자를 피자 한판 좋아하면 I like a 피자 이렇게 가죠. 다음은 여러분 얘는 이 발음이 나요. 그래서 me라고 합니다. 뜻은 나를 또는 나에게라는 뜻이에요. 자 일단 보시죠. 여러분 나는 하면은 I라고 해요. Me는 나를 나에게라는 뜻입니다. 두 개가 완전 다르죠 Do you like me? 너는 좋아하니 나를? 어 선생님, Do you like I? 얘는 안 돼요? 안됩니다. 왜냐? 너는 좋아하니? 나는! 너는 나는 좋아하니? 어색하죠. 나를 좋아하니. 그래서 얘도 아이를 미로 바꿔줍니다. 다음. Do you see me? 너는 보이니? 내가. 이렇게 갈수 있는 거죠. 다음은 hug. 껴안다? 포옹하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h u 우리가 주택 공사를 보면은 h u 라는 말을 흔히 볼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걸다 포옹하고 우리는 좋은 주택을 제공한다라는 뜻이죠. 자, 그럼 h u I want to hug you. 나는 원한다. 포옹하는 걸. 누구를? 너를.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Do you? Want to hug me? 하면, 은 너는 원하니? 뭘원하니까 포옹하는 걸. 누구를? 나를. 그래서 d o y o u w a n t t o h u o me? 해석이 됩니다. 자다음이 n 에 o n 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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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요 n non, non, 제가 b의 변환이라 썼는데 이 b는 존재하다란 뜻이에요. 근데 얘가 i라는 단어가 나오면은 이 b가 뭘로 바뀌냐면은 m으로 바뀌어요. 왜 바뀔까요? 그 유럽어는 스페인어, 독일어, 이탈리아어 이런 것들은 주어에 따라서 동사가 바뀝니다. 그래서 동사만 얘기해도 유럽 사람들은 주어를 이해할 수 있어요. 그냥 이게 하나의 습관이에요. 그래서 바뀌는 거야. 아, M은 무조건 앞에 뭐가 나온다? I가 나와요. I. I일 때만 M이야. 그럼 갑니다. I be a boy. 원래는 이게 맞죠. 근데 I일 때는 B가 M으로 바뀌니까. I am a boy. 그 유명한 I'm a boy, you are a girl. 이게 나온 겁니다. 나는 존재한다. 소년으로. 나는 소년이다. 라는 뜻이고 I am a kid. kid는 어린아이죠. 근 어가 있네? 한 명. 나는 어린아이 한 명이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저와 함께 20가지를 한번 공부했습니다. 그냥 이게 여러분 내가 읽기를 잘 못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뭐다? 그냥 이거 보면서 따라 읽는 거예요. 한번 듣고 두 번째 들을 때는 같이 따라 읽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따라 하다 보면은 요 단어가 익숙해지면서 여러분 요 단어를 읽을 수 있는 힘이 생긴다. 그래서 여러분 영어 초보자들은 영어 규칙을 공부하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영어 규칙이 너무 많고 힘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 영어 규칙 공부하는 게 너무 힘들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단어를 저와 같이 읽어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해를 하는 거예요. 일단은 여러분, 해석보다는 단어 뜻에 초점 두면서 읽는 연습, 읽는 연습을 계속 한번 해보시죠. 그럼 여러분도 읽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